자, 오 분 구원의 길입니다. 오 분. 어, 먼저 우리는 일시, 일시를 잡아요. 일시. 오늘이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 일입니다. 일시. 우리가 장소, 우리가 장소도 어, 우리 교회에서 교회에서 하고 또 우리 어, 대상자들, 우리가 대상자입니다. 어, 전도할 대상자입니다. 전도 대상자들 놓고 우리가 이 구원의 길, 오 분 구원의 길, 우리 제자 메이커입니다. 제자 메이커 어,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창세기 일 장 일 절.
창세기 일 장 일 절.
창조주 하나님께서
창조주 하나님께서
창세기 이 장 칠 절
창세기 이 장 칠 절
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.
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.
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.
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.
원래 인간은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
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
복을 받은 존재입니다.
복을 받은 존재입니다.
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.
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.
그 인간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행복합니다.
그 인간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행복합니다.
창세기 삼 장 일 절 오 절.
창세기 삼 장 일 절 오 절.
그런데 인간이
그런데 인간이
옛뱀 마귀에게 속아서
옛뱀 마귀에게 속아서
창세기 삼 장 육 절.
창세기 삼 장 육 절.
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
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고
창세기 삼 장 칠 절 십 절.
창세기 삼 장 칠 절
십 절.
행복의 근원 되시는
행복의 근원
되시는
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.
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.
이 문제는
이 문제는
근본 문제라고 합니다.
근본 문제라고 합니다.
어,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.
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.
그 결과 모든 인간은 마귀의 자녀가 되어
그 결과 모든 인간은 마귀의 자녀가 되어
어, 고통받게 되었습니다.
고통받게 되었습니다.
영적 문제.
영적 문제.
갈라디아 사 장 팔 절.
갈라디아 사 장 팔 절.
하나님이 아닌
하나님이 아닌
다른 것에 종노릇하게 되었습니다.
다른 것에 종노릇하게 되었습니다.
우상 숭배.
우상 숭배.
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.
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.
수고하고 묵은 짐진 자 되어
수고하고 무고한 짐진 자 되어
정신적으로 시달립니다.
정신적으로 시달립니다.
정신 문제.
정신 문제.
사도행전 팔 장 사 절 팔 절.
사도행전 팔 장 사십
팔 절.
각종 질병으로
각종 질병으로 고통받게 되었습니다.
고통받게 되었습니다. 육신 문제.
육신 문제.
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.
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.
모든 인간은 죽어서
모든 인간은 죽어서
심판받고 지옥 가야 합니다.
심판받고 지옥 가야 합니다.
내세 문제.
내세 문제.
출애굽기 이십 장 사, 오 절.
출애굽기 이십 장 사, 오 절.
이 문제들이 내 자녀와
이 문제들이 내 자녀와 후대들에게
후대들에게 똑같이 대물림됩니다.
똑같이 대물림됩니다.
후대 문제.
후대 문제.
모든 인간은 이런 고통과 저주에서
모든 인간은 이런 고통과 저주에서 빠져나오기 위해 몸부림칩니다.
빠져나오기 위해 몸부림칩니다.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.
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.
종교를 선택합니다.
종교를 선택합니다.
그러나 종교 생활은
그러나 종교 생활은
시간 갈수록 어려워집니다.
시간 갈수록 어려워집니다.
골로새서 이 장 팔 절.
골로새서 이 장 팔 절.
세상 지식을 추구합니다.
세상 지식을 추구합니다.
그러나 철학과 의학을 비롯한
그러나 철학과
의학을 비롯한
세상 지식은
세상 지식은
헛된 속임수요
헛된 속임수요
초등학문에 불과합니다.
초등학문에
불과합니다.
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.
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.
선행을 해봅니다.
선행을 해봅니다.
그러나 선행은
그러나 선행은
하나님 보시기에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.
하나님 보시기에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.
선행으로도
선행으로도 지식으로도 종교로도 인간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.
지식으로도 종교로도 인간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.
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.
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.
이 문제는 인간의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.
이 문제는 인간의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.
하나님이 직접 우리를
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.
찾아오셨습니다. 성육신.
성육신.
로마서 오 장 팔 절.
로마서 오 장 팔 절.
내가 짊어져야 할 모든 문제를
내가 짊어져야 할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짊어지시고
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짊어지시고 피 흘려 죽으시고
피 흘려 죽으시고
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.
고린도전서 삼 절.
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.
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.
부활.
부활.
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.
마태복음 이십일, 이십일 절.
이분이 바로 구원자이신
구원자이신 예수님이십니다.
예수님이십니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.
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.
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그리스도입니다.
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그리스도입니다.
그리스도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.
그리스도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.
마귀를 멸하시고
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승리하신 참된 왕이 되십니다.
승리하신 참된 왕이 되십니다. 로마서 팔 장 이 절.
로마서 팔 장 이 절.
죄와 저주에서
죄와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하신
우리를 해방하신 참 제사장이 되십니다.
참 제사장이 되십니다.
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.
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.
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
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가 되십니다.
참 선지자가 되십니다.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.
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.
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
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가 됩니다.
하나님 자녀가 됩니다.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.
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.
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.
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이루게 됩니다.
잠언 이십칠 장 일 절.
잠언 이십칠 장 일 절.
내일 일을 알 수 없기 때문에
내일 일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영접해야 합니다.
지금 영접해야 합니다. 저를 따라서 영접 기도하시면 됩니다.
저를 따라서 영접 기도를 하시면 됩니다.
사랑의 하나님, 저는 죄인입니다.
사랑의 하나님, 저는 죄인입니다.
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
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습니다.
믿습니다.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구원자로 나의 주인으로 내 마음의 문을 열고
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구원자로 나의 주인으로 내 마음의 문을 열고
영접합니다.
영접합니다.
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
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기도합니다. 아멘.
아멘.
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.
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.
예수님을 영접한 당신은
예수님을 영접한 당신은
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.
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.
성령 내주.
성령 내주.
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.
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.
하나님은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.
하나님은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.
성령 인도.
성령 인도.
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.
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.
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
예수 그리스도로 이름으로 기도할 때
반드시 기도에 응답하십니다.
반드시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.
성령 역사.
성령 역사.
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.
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.
주의 이름이면 귀신도 항복하고 떠나갑니다.
주의 이름이면 귀신도 항복하고 떠나갑니다.
흑암 결박.
흑암 결박.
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.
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.
기도할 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
기도할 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천사의 도움을 받습니다.
천사의 도움을 받습니다. 천사 도움.
천사 도움.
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.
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.
우리의 시민권은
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.
하늘에 있습니다. 천국 시민.
천국 시민.
사도행전 일 장 팔 절.
사도행전 일 장 팔 절.
내가 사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.
내가 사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.
어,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.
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.
이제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
이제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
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받으세요.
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받으세요.
믿음이 성장합니다.
믿음이 성장합니다.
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.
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.
기도문으로 기도 생활하세요.
기도문으로 기도 생활하세요.
기쁨이 충만해집니다.
기쁨이 충만해집니다.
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.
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.
예배 우선순위 두세요.
예배 우선순위 두세요.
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.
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.
빌립보서 사 장 구 절.
빌립보서 사 장 구 절.
구원받을 대상자가 있다면
구원받을 대상자가 있다면
이 자리에 초청해 오시면 됩니다.
이 자리에 초청해 오시면 됩니다.
네, 오 분 구원의 길이었습니다.